테슬라 코리아가 전기 픽업트럭 사이버트럭의 국내 출시를 26일 공식 발표했다. 그리고 국내에선 가수 지드래곤이 이미 여러 공식 석상에 타고 등장해 화제를 모았다. 이 차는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첫 픽업트럭이며 2023년 말 미국 출시 후 약 1년 반 만에 한국 땅을 밟는다. 트림은 사륜구동과 사이버비스트 두 가지로 나뉜다. 1회 충전 시 예상 주행거리는 각각 520km, 496km이며 아직 정부 인증 단계라 실제 수치는 달라질 수 있다. 사이버트럭의 디자인은 스테인리스 스틸의 단순한 직선 라인이 특징이며 실내도 핸들과 콘솔까지 각진 형태로 통일됐다. 일론머스크 CEO는 총격 영상을 공개하며 흠집만 남는다고 내구성을 과시했고 테슬라 코리아는 초고강도 강화 유리로 손상 저항성을 확보했다고 설명했다. 또한 테슬라 차량 최초로 VL 기능이 적용돼 차량 전기로 외부 장치를 작동시킬 수 있다. 견인력은 5까지 가능하며 적재 공간은 3400L을 넘긴다. 국내 판매 가격은 사륜구동 1억 4,500만 원, 사이버비스트 1억 6천만 원이다. 예약 고객은 29일부터 9월 4일까지 우선 구매가 가능하고 9월 5일부터는 일반 고객도 주문할 수 있다. 첫 인도는 11월 말 이후로 예상된다.
알고 싶은 것이 많은 또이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